안 돼, 안 돼. 그러면 안 돼.
어? <laughs> 아이고, 오늘도 못 사귀었네. 어?
그러면 안 돼. 봄아.
사랑아, 이제 봄이랑 친해질 때 됐는데? 어?
사랑아, 용서해줘라, 이제.
어? <laughs> 얘 지금 여기에 냄새가 좀 난다. 어? <laughs>
억수로
너무 사랑이 오래 가는 거 아니야? 야, 기억을 잊어버려라, 기억을. 저 라온이 안 나왔네. 저기 있네. 잔디밭에 있네. 아니, 그래, 라온이하고는 딱 되겠던데. 아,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야!
응?
그러면 안 돼, 봄아.
응?
그래. 걔도 겁이 나노, 이제 내 옆에 이거 딱 붙어가지고.
아, 사랑이가 동생인데도 겁이 나나 봐요?
겁이 나.
어? <laughs> 봄이야, 봄이야, 봄이야. 아니, 얘가 다른 애들하고 노는 경험이 있으면 좀 날 건데. 근데 얘가 봄이를 찾거든요? 지금도 찾아. 저기 절로 봄이 있는 자리로 가자고 나를 끌어. 글로 안 갔거든요. 오늘도 글로 끌어서 글로 갔다가 보니까 봄이가 여기 있어. 일로 왔는데. 얘가 좋으면서 그래. 얘가 좋으면서.
사랑아, 용서해줘라, 용서해줘라. 야, 야, 안 돼.
<laughs>
용서해줘라.